사람 민간인을 학살하고 민간인에 피해주고 민간 막 그러면서 그게 하느님의 뜻이라고 하는 이런 놈, 푸틴의 우크라이나 탈라치아 빌미준 아조프 연대 이런 놈들이 보면은 결국 이게 나치 깃발 들고 다니는 그런 놈들입니다. 나치 깃발, 독일 나치 깃발 버젓이 들고 다니고 하켄크로이츠 이런 거 들고 다니고 그런 놈들이에요. 아조프 연대입니다. 아조프 연대. 이걸 자기 우크라이나 젤렌스키가 이런 놈들을 이용해가지고 러시아계 민간인을 돈바스에서 학살하고 13,000명 학살하고 정규군으로, 우크라이나 정규군으로 투입시키면서 승격시키면서 푸틴을 자극해가지고 하면서 너가 민간인 학살한 아조프 연대 우리 정규군 됐지롱 하면서 도발하고 전쟁을 유발했죠. 내가 타도 돈바스 지역에 침공하죠. 이런 놈들이 우리 민간인 지키는데 당연히 지키달라고 러시아에 그 러시아계 학살당한 가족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가족들이 러시아 푸틴한테 좀 지키달라고 그렇게 보내는데 요새 같은 SNS 시대에 보고만 있으면 안 되죠. 어? 인종 청소한다고 임마 이것들이. 러시아 슬라브계 러시아어 쓰는 무지랭이 러시아인들은 청소하겠다 했고, 그래 임마 이것들이 민간인 학살한 거니까 13,000명을. 어? 그걸 갖다가 이런 놈들을 응징하겠다고 푸틴이 돈바스를 침공한 거 아닙니까? 우리 자국인 보호 명목으로. 그러니까 푸틴의 전쟁에는 명분이 있죠. 자국인 보호니까. 여기서 무슨 전쟁, 유럽에서 전쟁을 하든 말든 우리나라 일도 아니고 우리나라로 바쁘니까 이 나라에서 어떻게 전쟁을 했는지 뭐 우리가 관심 있나? 우리가 이거 관심 가질 필요가 있나? 여기서 어? 이런 전쟁을 하고 있는 게 우리가 관심 가질 이유가 있나? 평범하게 사는 우리가 이 나라에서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에서 저 전쟁을 하고 있든 말든 관심 가질 이유가 있나 우리가 평범하게 사는 사람들이. 근데 그런데도 관심 가지는 사람들이 있다. 관심 가지는 나라들이 있다. 관심 가지는 사람들도 있다. 저런 남의 나라 일에 남의 나라 일에 관심이 큰 사람들이 있다. 왜? 도둑놈들이 있다. 남의 나라 일에 관심 큰 사람들은 뭡니까? 도둑놈들이랑 도둑놈들. 남의 나라 일에 참견하고 싶어하고 간섭하는 것들은 대체로 그 나라의 정의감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침 질질 흘리는 도둑놈들이란 겁니다. 옛날부터 그랬어요. 역사적으로. 왜 남의 나라에 기웃거려요? 뭐 떨어지는 거 없나? 도둑놈들이 옛날 역사 때부터. 자기 나라 일에 바쁜 사람들은 남의 나라 신경 잘 안 써요. 근데 왜 남의 나라 일에 신경 쓸까요? 뭐 떨어지는 거 없나 하는 거. 처음에 돈바스 지역이라고, 저 돈바스 지역에서 도발을 하기 시작하죠. 우크라가 우리는 이제 전쟁을 먼저 시작한 게 러시아니까 러시아 잘못이다 이런 뉴스만 나오고 있잖아요. 우리나라에서는 이때까지도 그렇게만 알고 있고, 러시아가 먼저 전쟁을 시작했으니까 러시아가 침공국가고 잘못이다 이런 식으로 그것만 알고 있잖아. 이 우크라 전쟁은. 근데 그게 아니에요. 돈바스 분쟁 지역에서 처음에는 러시아가 종전 선언을 합니다. 러시아 우크라 종전 협정을 맺어. 민스크 협정이라고. 민스크 협정이라고 여기 종전 협정을 맺습니다. 이렇게 돈바스 지역에서 민스크 협정이라고 2014년 9월 5일 2014년에 맺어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도네츠크 인민공화국, 루간스크 인민공화국 사이에서 돈바스 전쟁의 정전 협정을 2014년에 9월 5일 응? 독일하고 영국하고 다 포함돼 갖고 중재를 합니다. 민스크 협정에. 거기에 벨라루스의 민스크라는 지역에서 만나가지고 민스크 협정을 해요. 민스크 협정을.
이 민스크 협정에서 우크라이나 젤렌스키하고 푸틴하고 독일의 앵겔 그때 여자 총리하고 독일 총리하고 영국하고 해갖고 협정을 맺게 해요. 어? 돈바스 지역에서 자꾸 우크라 그 돈바스에서 러시아계 사람을 자꾸 죽여. 그러니까 자꾸 분쟁이 일어나. 러시아하고 접경 지역이 돈바스 지역에서 자꾸 러시아계 우크라 사람들을 죽여 자꾸. 인종 학살이죠. 그건 인종차별, 인종 학살이죠. 근데 민스크 협정을 맺어놓고 우크라이나에서 러시아계 민간인을 10,000명을 학살해. 응, 메르켈 총리, 메르켈 총리. 저런 민스크 협정을 다른 나라가 다 보는 데서 맺어놓고 우크라이나가 인종 학살을 합니다. 인종 학살을 해요. 예? 우크라이나 그 젤렌스키가 도발을 하는 겁니다. 돈바스 지역에서 러시아계 민간인 13,000명을 학살을 해요. 13,000명을. 그러니까 그걸 갖다가 막기 위해서 하지 마라 했는데 학살을 했으니까, 민스크 조약으로 정전을 했는데도 학살을 했으니까 러시아는 침공하는 명분을 얻는 거죠. 러시아계 우리 민족을 학살했으니까 우리가 간섭하겠다. 이렇게 명분을 얻는 거죠. 민스크 조약을 깨지 않았나. 인종 학살. 그러니까 젤렌스키가 나토하고 그때 바이든 미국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끌어들여 갖고 전쟁을 도발한 겁니다. 저 돈바스 지역에서 민간인 13,000명을 학살해가지고. 근데 이 젤렌스키가 이 돈바스 지역에서 학살하는데 누가 학살했느냐, 누가 학살했느냐 하니까 누구랑 같이 학살했느냐 하니까 우리가 몰랐던 우크라이나와 나치 관계, 신나치, 네오나치, 아조프 연대라고 우크라이나 전장에 나타난 아조프 연대가 있습니다. 이게 세상에 알려졌는데 지금에서 알려지잖아요. 아조프 연대라고. 응? 아조프 연대는 히틀러 나치 독일군의 잔당, 이거 나치를 찬양하는 그런 극우 단체입니다. 이거 아조프 푸틴의 아조프. 그러니까 이 우크라이나의 아조프 연대는요, 네오나치입니다. 네오나치. 히틀러의 나치를 찬양하고 백인 우월주의를 찬양하는 백인 우월주의. 그러면서 아까 이 지역, 여기 돈바스 지역에 러시아 전쟁이 한창이던 2014년 5월에 네오나치가 창설된 저기 아조프 대대가 이건 자원병입니다. 또 민간병이에요. 민간병. 우리나라 서북청년단 같은 민간병입니다. 민간병. 에? 극우 서북청년단 같은 민간병이에요. 자원병. 용병이에요. 용병. 네오나치 용병. 그런데 이 아조프 대대가 이봐 2014년 11월에 우크라이나 11월에 그러니까 민스크 조약이 9월 달에 맺어졌는데 민스크 조약이 9월 달에 14년 9월 달에 맺어졌는데 2015년에는 그 해 뒤에 민스크 조약, 민스크 협정이 맺어진 그 뒤에 아조프 연대가 우크라이나 정규군으로 승격해요. 네오나치 민간병이 승격합니다. 왜? 돈바스 지역의 민간인 학살을 얘들이 주도했거든요. 돈바스 지역의 러시아계 민간인 학살을 아조프 연대가 주도했거든요. 네오나치. 그러니까 어쩌면 푸틴 말이 맞는 거라. 우리는 전쟁을 먼저 침공한 게 아니라 아조프 네오나치를 청산했을 뿐이다. 우리는 정의로운 명분을 가지고 있다. 돈바스 지역에 인종 학살을 한 네오나치 부대 아조프 연대가 먼저 우리 민족을 학살을 했고 그거에 마땅한 응징을 해서 침공했을 뿐이다. 이 네오나치 부대가 2019년 민스크 협정이 맺어진 그 해에 이 네오나치 부대 아조프 연대가 러시아를 도발하면서 러시아계 민간인을 13,000명을 학살하는데 동원됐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아조프 연대 창시자인 빌레츠키라는 놈은 우크라이나 국가의 목표는 우크라이나 국가의 목표라고 합니다. 전 세계 백인을 이끌고 열등한 유대인에 맞서서 마지막 십자군 전쟁을 벌일 것이다. 그런 조직이에요. 아조프 연대가. 예? 그런 조직입니다. 그러면서 여기 보면 이 아조프 연대는 러시아어를 사용하는 돈바스 지역 주민들을 미개한 슬라브족이라고 하면서 학살 만행을 자행했다. 이 학살 만행을 자행하고 우크라이나 정규군으로 승격하는 겁니다. 이걸 보고 푸틴이 자기 나라 러시아계 사람이 죽어나가는 걸 보고 가만히 있겠어요? 러시아 그쪽에 자기들이 역사적으로 보면 자기들이 일부러 돈바스 지역에 이주를 시켰습니다. 러시아 사람을. 왜냐면 그 국경 경계선이니까 나중에는 다 통합할 나라로 보고 국경 경계선이니까 그거 가 있어라 하고 러시아에서 역사적으로 일부러 이주시킨 러시아민들인데 어쩌면 러시아를 위해서 경계선에 이주시킨 사람들인데 학살이 되니까 푸틴의 입장으로서는 역사를 좋아하는 푸틴의 입장으로서는 너무 미안하고 러시아에서 지켜줘야 될 사람들인데 학살되고 있으니까 명분이 되죠. 러시아에서 지켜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자국민 보호하는 거죠. 이거는 이 러시아 쪽의 가짜뉴스가 아니고 국제 엠네스티에서 보고한 거에서도 무장한 우익 우크라이나 민족주의자 그룹이 아니고 네오나치입니다. 아조프가 돈바스 지역에서 2014년에는 납치, 불법 구금, 절도, 갈취, 처형 등 얼마나 나쁜 짓을 많이 했는지 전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뉴욕타임즈까지도 그때는 바이든 쪽 편인 뉴욕타임즈까지도 우크라이나 군대의 공격으로 14년 4월 중순부터 7월까지 민간인이 799명 숨졌다는데 이건 줄인 겁니다. 뉴욕타임즈 바이든 쪽이라서 민간인이 한 800명가량 숨지고 최소 2,155명이 부상당했다. 뉴욕타임즈는 거의 뭐 바이든 쪽 편인데도 저 시기에 때는 저렇게 말한 거 보면은 엄청 그 민간인 많이 학살시켰다. 아조프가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그런데 이런 학살 민간인 학살한 걸 젤렌스키는 정규군으로 승격시켰다. 악마죠. 악마. 테러 단체를 인종 학살하고 인종 자기 뭐야 백인 아니고 러시아계라고 러시아 말 쓰는 러시아 슬라브계라고 인종 학살하고 돈바스 지역에. 그리고 영국 BBC는 유엔 관리의 말을 인용해 우크라이나 동부 돈바스 지역의 갈등이 고조되면서 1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집을 떠났고 그 중에서 81만 명이 러시아로 떠났다잖아요. 우크라이나를 좋아. 만약에 돈바스에서 우크라이나 그 러시아가 침공했으면 러시아를 싫어해야 되잖아. 돈바스 사람들이 우크라이나 침공 받았으면, 아니 러시아가 침공했다고 러시아를 악마라고 생각하면. 근데 이쪽 사람들은 러시아계로 거의 다 떠났다는 거야. 러시아로. 어? 그것만 봐도 알 수 있잖아. 러시아가 악마가 아니라는 거. 그리고 문제는 뭐냐면 이런 계엄령 테러를 일으키고 그리고 왜 이래 돈바스 지역을 분쟁 지역으로 만들려고 했는가? 이거는 젤렌스키만의 결정은 아니었다. 지금 유럽에서 지금 영국 총리 스타머 총리가 막 안아주고 뭐 뽀뽀할 기세로 막 거의 막 침대로 데려갈 기세로 막 스타머가 막 젤렌스키 껴안고 막 그러고 있잖아요. 예? 영국에서 젤렌스키하고 뒤로 싸바싸바 해가지고 돈바스 때부터 2014년 돈바스 이 협정에서부터 민스크 협정을 맺었을 때부터 어쩌면 뒤로 뭔가 딜을 했다. 백악관 전투 다음 날 <laughs> 우리 여론이 전부 다 젤렌스키 편인데요. 스타머가 4조 원 추가 차관 제공하고 엄청 이렇게 막 뽀뽀하려고 껴안고 난리 났는데요. 스타머가 이 젤렌스키하고 영국하고 100년 파트너십을 맺었대요. 이 영국 총리가 스타머가 젤렌스키하고 영국하고 100년 파트너십이라는 데 예, 그걸 맺었답니다. 스타머가, 영국 스타머가. 그러니까 이 젤렌스키가 서명을 했어요. 100년 파트너십을 체결했다고 영국하고. 그러니까 젤렌스키가 불법 독재자가 되면, 불법 독재자, 불법 지도자가 되면 그 서명은 무효가 되고 오로지 이 스타머 책임이 되는 거죠. 파트너십은 날아가고, 이 합법적 대표가 아니면, 젤렌스키가 우크라이나의 합법적 대표가 아니면 100년 파트너십 계약을 맺은 거는 다 날아가는 거죠. 영국하고 100년 파트너십 이 계약을 맺은 건 다 날아가는 거죠. 근데 영국하고 파트너십 계약 맺은 것 중에 뭐가 있느냐? 채굴권. 광물 채굴권이 있어요. 그 예로 뭐가 있느냐? 돈바스 지역에 리튬이 많은데, 리튬 있는 광산이 있는데, 리튬 있는 광산 채굴권을 영국한테 주기로 했습니다. 영국한테 주기로 했어요. 이마 젤렌스키가 파란 겁니다. 이 돈바스 지역에 40헥타르의 리튬 광산 개발권 전부를 영국한테 팔았는 기라. 그러니까 도와도 도발하고 러시아하고 붙게끔 도와도 영국한테. 그러니까 영국이가 전쟁하게끔, 나토를 설득해갖고 전쟁하게끔. 영국이가 왜 영국이 스타머가 이렇게 관여하는가? 전쟁하도록 관여하는가? 광물 채굴권. 전부 돈이 얽혀있기 때문에. 돈이 얽혀있기 때문에 이제 영국 다른 나라들이 왜 갑자기 우크라이나에 간섭합니까? 우크라이나에 왜 간섭해요? 예? 떨어지는 게, 예, 우글우글한 이런 못된 도둑놈 심보입니다. 도둑놈 심보예요. 앉아서 가져가겠다는 그런 도둑놈 심보지 도와주겠다, 정의감 이런 거 절대 아닙니다. 그러면서 이것들이 인종 학살을 하든 뭘 하든 두고 보고 있는 거야. 이 그 러시아가 너무 뭐랄까 러시아 군대가 너무 막강했는 거예요. 생각보다 너무 막강했. <laughs> 그게 문제. 러시아 군대가 너무 막강했어요. 푸틴이 너무 막강했어. 푸틴이 너무 강한 게 문제였는 기라.